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김석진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림프종 치료 후에 궁금해하시는 완치율, 탈모, 또 조혈모세포 이식, 또 재발 방지 이런 얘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순서는 다음과 같은데요. 림프종은 재발이 많아서 완치가 어렵지 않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고요. 또 림프종 치료를 하면서 머리가 빠집니까? 또 림프종 치료를 위해서 조혈모세포 이식은 언제 해야 됩니까? 그리고 많이 하시는 질문인 림프종 치료 후에 재발을 막기 위해서 무엇을 조심해야 합니까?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완전 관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요. 원래 병이 있던 상태에서 항암 치료를 통해서 그 암세포가 이제 항암제에 대해서 죽고, 그래서 커져 있던 종양 덩어리나 그런 게 정상 범위로 다 환원되는, 이제 우리가 CT나 PET-CT를 찍게 되면 정상 상태를 보이는 경우가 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상태를 완전 관해 상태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완전 관해 상태하고 완치는 다른 얘기입니다. 완전 관해 상태에서 5년 이상 충분히 우리가 경과 관찰을 했을 때도 재발을 안 했을 때 우리가 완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완전 관해가 상태가 온 후에도 재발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완치율이란 측면에서는 그 어떤 암들에 비교해도 결코 낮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 실제로 항암 치료 등의 적절한 치료를 받고 많은 환자들이 완치됩니다. 또 세부 아형에 따라서는 완치율이 서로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호지킨 림프종은 완치율이 90% 정도이고, 미만성 거대 비세포 림프종은 한 65% 정도입니다. 물론 T세포 림프종처럼 완치율이 40% 미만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완치될 수 있는 병입니다. 물론 재발률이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치료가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치료들이 나오면 지금보다 완치율은 훨씬 더 올라갈 수가 있고요. 또 그 어떤 암보다도 완치율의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 병이 림프종이기 때문에 재발에 대한 걱정을 하는 대신에 꼭 완치된다는 생각을 갖고 치료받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다 그렇지 않습니다. 세부 아형에 따라서 사용하는 치료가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약을 쓰느냐에 따라서 탈모가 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림프종에서는 꼭 써야 되는 약이 탈모를 일으키는데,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탈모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탈모가 되어도 치료 종료 후에 더 좋은 머리카락이 자라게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모든 림프종 환자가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조혈모세포 이식은 더더군다나 진단받자마자 처음부터 하는 치료가 아니고 암세포를 반복적으로 항암 치료를 해서 최대한 없앤 후에 그 와중에도 남아있을 수 있는 잔존 암세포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잔존에 있는 암세포가 재발의 원인이기 때문에 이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치료입니다. 마치 어디 불이 났을 때 물을 막 뿌려서 불을 끄고 난 후에도 혹시라도 잔불이 남아있을까 봐 물을 다시 한번 뿌리는 것과 같은 이치죠. 따라서 그 항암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암세포가 다 죽을 수 있는 경우에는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그 세부 아형에 따라서 항암 치료 후에도 남아있을 확률이 높아서 치료 종료 후에도 곧 재발할 여지가 있는 공격적인 소위 말하는 독한 림프종의 경우에는 이 조혈모세포 이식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번 재발을 해서 이제 또 항암 치료를 했는데 이런 경우는 또 재발할 가능성이 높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럴 때 조혈모세포 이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 진단받는 림프종 환자분들은 이식에 대한 생각은 처음부터 하지 마시고 담당 선생님께서 이식을 고려하는 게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실 때부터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료 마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신데요. 제가 이제 저는 치료를 마쳤을 때 이제 우리 치료 졸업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환자분들께서 더 불안하다고 그러세요. 치료를 받을 때는 차라리 좀 난데 이제 아무것도 안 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꼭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사실 무엇을 잘못해서 림프종이 걸린 것은 아닙니다. 음식을 잘못 먹어서도 아니고 무슨 나쁜 짓을 해서 걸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식습관으로 특별히 조심할 것은 없습니다. 단지 재발에 대한 생각을 최대한 줄이셔야 됩니다. 여기저기 인터넷을 검색하시면서 하루 종일 림프종 생각만 하지 마시고 즐겁고 편한 마음으로 지내시다가 담당 선생님이 이제 방문하시라고 말씀 주시면 그때 오셔서 설명 들으시고 또 검사하자고 그러시면은 검사하시고 그 정도만 쭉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음을 편안히 하고 생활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건강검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병이 하나만 생기는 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림프종을 완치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편안히 하면서 생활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발에 대한 생각은 버리시고요. 담당 주치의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검사들 잘 이행하시고 마음적으로나 심적으로, 육체적으로나 운동도 많이 하시고 편안하게 즐겁게 지내시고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건강검진은 이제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면서 또 여러 병들이 생길 수 있는 위험도는 있으니까 필수적으로 건강검진은 꼭 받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